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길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 식탁에서는 문화에 답하는 말씀 코너로 변증을 배워보는 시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변증이 좀 익숙해지셨는지 모르겠어요. 변증은 대답하는 것인데 이 시간은 저희를 둘러싸고 있는 문화를 하나님의 말씀의 눈으로 보고 또 말씀을 기반으로 대답을 함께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이 코너는 고동일 사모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며 소감이나 궁금한 점 문자로 보내주시면 한 분을 선정해서 고동일 사모님이 번역하신 책 세상으로 달려가는 아이, 신앙 위에 세우려는 엄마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일공육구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오늘 함께 나눌 주제의 이미지와 핵심 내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문화는 자연주의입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문화에 답하는 말씀. 이 시간 함께 하실 고동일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나눌 주제는 자연주의인데요. 어, 자연주의라고 하면 느낌이 참 부드럽고 좋네요. <laughs> 이 자연주의, 이 말은 어떤 뜻인가요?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대부분 자연주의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자연주의라고 하면은 모 기업에서 운영하는 지금은 제이에이 <laughs> 이런 brand name이 바뀐 그 자연주의나 아니면 자연주의 생식처럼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건강한 거 이런 걸 떠올리실 텐데요.
네.
그런데 세계관에서 자연주의라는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세계관에서 말할 때는 자연적인 원인으로만 세상의 모든 것을 설명하려는 시도고요. 존재하는 모든 것은 물질밖에 없다. 정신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세계관을 자연주의라고 말을 합니다.
네, 되게 참 비성경적으로 들리는데요. 그러면 물질이라고 하면 저희가 보고 느끼고 뭐 냄새 맡고 만질 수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건가요?
네, 우리 오감으로, 오감으로 확인이 가능한 것들, 이 땅에 존재하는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의 것들을 자연주의라고 해요.
네.
그래서 자연주의는 결국 하나님 없이 세상을 설명하려고 하는 이론이에요. 자연주의에서는 정신이 실재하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자연적으로 생겨난 물질만 존재한다라고 말하죠.
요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하면 무신론적 진화론이라고 바꿔 말할 수 있어요.
네.
어, 자연주의의 최고봉은 과학주의인데요. 과학주의는 과학으로 증명되는 것, 원인과 결과가 실험으로 증명될 수 있는 것만이 진리다라고 얘기를 해요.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볼 수 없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자연주의이고 과학주의예요. 그런데 자연주의가, 저희가 자연주의를 오늘 이 시간에 다루는 이유는 이, 이 세계관이 다른 모든 세속적 세계관들의 토대가 되기 때문이에요.
네.
이 세, 자연주의가 베이스가 되어서 다른 세계관들이 파생되어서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연주의 세계관을 이해하는 것이 현대 문화를 이해하고 자녀들이 받고 있는 교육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저희가 앞으로 여러 가지 문화들에 대해서 이제 나눌, 나눌 텐데요.
네.
그 문화들의 토대가 되는 것이 자연주의군요. 예, 좀 생소하기도 하지만 어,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아, 자연주의가 이런 것이구나 하고 조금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럼 아이들이 접하는 문화에도 이 자연주의가 많이 들어있겠어요.
네, 정말 많은 부분에서 아이들은 자연주의를 접하고 있는데요. 어, 먼저 학교에서 배우는 과학 시간에 자연주의를 접하게 되죠. 중고등학생이 되면은 교과서에서 진화론과 빅히스토리라는 개념을 배우게 돼요. 혹시 빅히스토리라는 개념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못 들어봤어요.
네, 저희 때는 빅히스토리가 없었죠.
<laughs>
근데 지금은 고등학교 교과서에 빅히스토리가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빅히스토리는 우리 기독교 안에 있는 구속사처럼 세상의 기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를 쭉 연결해서 설명하려는 시도예요.
네.
하나님 없이 철저하게 물질적으로 인류의 기원과 역사를 설명하는 스토리텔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빅히스토리에서는 역사의 시작을 우주가 탄생한 빅뱅의 순간으로 보고요. 그리고 인간만이 아니라 세균, 바이러스, 탄소, 휴대전화, 콜라겐 같은 그런 모든 것들의 진화론적인 역사를 빅뱅으로부터 시작해서 설명해 나가요.
아니, 콜라겐도요?
네. 어, 예를 들면은 지금 콜라겐에 굉장히 놀라셨는데 <laughs> 콜라겐의 빅히스토리의 경우에는 빅뱅을 통해서 생겨난 어떤 원소가 다양한 진화의 과정을 거쳐서 알루미늄이라는 원소가 되고 이것이 콜라겐이 되는 과정. 그래서 콜라겐 하나 안에도 깊은 기원까지 연결되는 긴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아이들은 어, 이 빅히스토리 개념을 통해서 세상의 시작이 물질로 시작됐다라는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인간이나 콜라겐이나 다 같은 진화론의 과정을 거쳤다라는 면에서 인간의 사실 중요성조차도 점점 사라지게 되죠.
네.
그리고 진화론적인 발전주의를 받아들이게 돼요. 그래서 인간은 결국에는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라는 그런 종류의 발전주의를 받아들이게 되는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읽는 책에도 들어있나요?
어, 정말 많이 있죠. 그래서 음, 요즘은 또 부모님들께서 자녀들한테 추천 도서는 꼭 읽히시잖아요. 근데 보통 고등학생 추천 도서 목록에 보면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인 유전자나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같은 그런 유명한 과학자들 책이 있어요. 그런데 어, 이 책에서 아이들은 무신론적인 진화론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신격화된 우주, 그리고 대자연으로 표현되는 물질주의적인 자연주의를 받아들이게 돼요. 이거 말고도 어, 아이들을 위해서 너무 많은 책과 영화에서 발견이 되고 있는데 심지어는 그림책에서도 발견이 되고요.
네.
또 어린이나 청소년을 위한 책들 중에서는 물의 아이 같은 고전이나 우주로 가는 계단, 열한 시 평행우주, 안도현 씨의 연어처럼 이렇게 청소년 문학상을 받거나 좋은 추천도서라고 알려져 있는 책들 중에서도 자연주의적인 전제를 깊이 깔고 있는 책들이 너무 많고, 음, 영화는 또 뭐 우리, 우리 저희 때 사실 나왔던 영화인데 컨택트, 조디 포스터가 나왔던 컨택트나 소스 코드, 그리고 최근에 개봉했던 디즈니 영화 루카 같은 이런 너무 많은 영화들이 자연주의적인 전제를 깔고 있어요.
네. 네, 어린아이들이 더 염려스러운데요. 그 그림책에서 발견되는 그 자연주의 사상, 어떤 부분이 그런지 구체적으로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보통 그림책들 중에서는 생태주의적인 입장이나 환경에 대해서 강조하는 그런 종류의 그림책에서 좀 발견되는 경향이 있는데, 우주와 대자연이 자기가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정화를 해나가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정화를 해나간다거나 아니면은 스스로 발전해 나가는 그런 형태로도 나타나고요. 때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 도둑에 해당되는 그런 특정 단어의 의미를 바꿔버리는 형태로도 나타나요. 어, 제가 특별히 기억에 남는 그림책 중에 칼데콧상을 받은 The Little Island라는 그림책이 있거든요. 한국말로는 작은 섬이죠.
네.
그런데 어, 이 책에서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도둑질해요. 네, 다행스럽게도 이 그림책은 아직 우리나라에 번역이 되지는 않았지만 요즘에는 자녀들한테 영어를 일찍부터 가르치고 책을 통해서 가르치시잖아요. 그래서 그림책이나 책을 많이 읽히시는데 보통 칼데콧상 받은 그림책이다 그러면 그림책의 금메달이라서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칼데콧상 받은 작품은 일단 신뢰하고 보시거든요. 그런데 그림책도 결국은 작가들의 세계관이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잘 분별하셔야 하는데요. 어, 이 The Little Island에서는 이런 장면이 나와요. 아기 고양이가 어느 날 작은 섬에 배를 타고 놀러 가요. 이 작은 섬이 고양이한테 나도 육지의 일부야 라고 말을 해요. 고양이가 그 말을 믿지 않아요. 네가 어떻게 육지의 일부냐. 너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증거를 대라 하니까 이제 물고기까지 합세해서 이 섬이 육지의 일부라고 같이 주장을 해요. 그러면서 바닷속에 같이 가서 보여줄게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고양이는 수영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고기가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내가 하는 말을 믿는 수밖에 없어.
고양이가 믿는다는 게 뭐야? 라고 물어보니까 믿는다는 건 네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알려준 것이 진짜라고 받아들이는 거야 라고 대답을 해요.
네.
그러니까 고양이가 아, 섬은 육지의 일부구나 이걸 믿고 행복하게 육지로 돌아가요. 그런데 지금 여기 이 믿음이 뭔지를 설명하는 내가 모르는 것을 남이 알려준 대로 받아들여서 진짜라고 생각하는 거야 라는 이 정의가 뭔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근데 오류가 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겠는데요. 근데 이런 믿음에 대한 정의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이 믿음은 이기적인 유전자를 쓴 리처드 도킨스가 말한 자연주의적인 정의인데요. 리처드 도킨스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믿음은 증거를 생각하고 평가할 필요성을 회피할 수 있는 위대한 변명이다. 믿음은 증거가 부족한데도, 아니 어쩌면 증거가 부족하기에 믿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톰 소여나 허클베리 핀으로 유명한 작가인 마크 트웨인도 똑같이 말을 했어요. 믿음이란 아닌 줄 알면서도 믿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 자연주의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알고 있는 믿음과 뭐 많이 다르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완전한 단어 도둑질이죠. 그래서 이렇게 자연주의적인 믿음의 정의를 받아들이게 되면 그러면 기독교의 신앙은 증거가 없는 믿음이고 아닌 걸 뻔히 알면서도 그냥 나 자신을 위안하려는 믿음이 되어버려요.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맹목적인 믿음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기독교의 신앙은 그게 아니죠. 우리의 믿음에 대한 정의는 지식, 동의, 신뢰라는 세 가지 단어로 표현이 되겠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고 거기에 동의하는 과정을 거쳐서 신뢰가 생겨나는 것이 믿음인데, 믿음에는 지식과 증거와 같은 설득되는 요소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 저희가 뭐 이렇게 바로 잘 알고 있지 않으면 그 단어에 잘못된 정의를 부여한 것을 그냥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염려스럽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자연주의자들은 이렇게 믿음을 맹목적인 신앙하고 동일한 것으로 만들어버리면서 칼데콧상을 받은 그림책에서조차 그런 정의를 어린아이들에게 심어주려고 의도적으로 사용한 것이 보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께서 또 아버님들께서 자연주의를 좀 더 아시고 그런 자연주의적인 요소들을 분별하는 훈련을 시켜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연주의 사상. 참 그 안에 있는 그 비성경적인 정말 성경과 위배되는 반대되는 그 담겨진 뜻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자연주의라는 문화를 성경적인 눈으로 살펴보고 그 답을 말씀 속에서 찾고 있습니다. 고동일 사모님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요. 어, 어린아이들의 그림책, 또 학교에서 읽는 과학도서, 상을 받은 추천도서, 영화, 이 속에 숨어있는 그 자연주의 사상에 대해서 사모님 이야기해 주셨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 자연주의, 또 최고봉이 과학주의라고 했는데 이 사상들을, 이 세계관을 접했을 때 바로 좀 잘 알아차리고 분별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저희가 가정에서 도울 수 있을까요?
네, 어, 먼저 자연주의적 세계관에 기반한 과학주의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과학주의는 다른 말로 하면 과학 만능주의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적 실험을 통해서 증거가 없으면 진리가 아니라는 입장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실제로 존재하는데 과학 실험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하고 함께 토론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돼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뭐 저희의 사랑도 있고요. 마음도 있고요. 뭐 진심, 영, 하나님, 예수님. 너무 많은데요. 같이 있는 것들.
맞아요. 우리의 양심, 윤리, 어, 우리, 우리 정신세계의 모든 것이 다 사실은 실재하지만 과학 실험으로는 증명이 되지 않는 것들이죠.
네.
어, 예전에 유튜브에서 어떤 미국 엄마가 자녀를 낳기 전까지는 철저한 자연주의자였다가 자녀를 낳은 다음에 자녀를 향한 자기의 이 사랑이 호르몬의 작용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 실재한다는 걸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연주의를 버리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경험을 간증하는 걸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야, 그렇군요.
아무리 자연주의자들이 정신적인 것들은 실험으로 얻어질 수 없는 환상에 불과하다고 주장해도 실제는 실제인 거예요. 또 낸시 피어스의 책에 보면 교수님이 나와요. 과학 교수님인데 그 과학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철저한 진화론자이신 과학 교수님인데 나는 마음만 먹으면 우리 아이들을 세포덩어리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자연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은 정말 어, 철저하게 음, 이 세상의 정신적인 세계를 정직하게 신봉한다면, 자연주의를 정직하게 신봉한다면 이 세상에 정신적인 세계가 없는 반쪽짜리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자녀들하고 이러한 토론을 하고 나서 물질이 세상의 모든 것이라고 주장하는 자연주의의 이 진술 자체가 모순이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질이 세상의 모든 것이다 라는 이 주장 자체는 언어잖아요. 언어에 담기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 언어에 담기는 의미는 물질적인가요? 정신적인가요?
정신적인 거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이 언어의 의미 자체가 정신적이기 때문에 이 언어에서 아무리 물질이 세상의 모든 것이라고 말을 해도 이걸 담고 있는 언어에 담고 있는 의미 자체가 정신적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기 반박적인 진술이 되어버려요.
네.
게다가 이 물질이 존재하는 모든 것이다라는 이 진술을 실험실에서 증명을 할 수가 있나요?
증명할 수 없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가-, 결국은 자연주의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실험 불가능한 가설이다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깨닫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증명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조금만 깊게 생각해봐도 오류가 있다는 걸 좀 알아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과학도 하나님이 저희에게 선물해 주신 거잖아요. 그럼 아이들에게 이 과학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어, 대부분의 세상에서는 과학과 기독교가 서로 싸우는 관계인 것처럼 설명을 해요. 과학과 기독교가 경쟁하고 과학과 기독교가 서로 적대적인 관계인 것처럼 설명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과학과 기독교 신앙은 절대 모순되거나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에 과학혁명이 일어났어요. 이게 바로 코페르니쿠스적인 그 혁명이라 말할 때 이게 과학혁명인데, 이건 기독교와 과학의 대립이 아니라 기독교 안에서 아리스토텔레스를 신봉하던 사람들과 성경을 있는 그대로 믿으려고 했던 사람들의 대립이었어요. 네, 결국에는 성경을 있는 그대로 믿었던 케플러나 코페르니쿠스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과학이 발전하고 과학혁명이 일어난 거거든요. 이걸 보면 기독교가 과학의 발전에 얼마나 기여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어, 세계 최고의 도서관이 있었던 알렉산드리아의 지역을 차지했던 이슬람은 어, 절대로 과학을 발전시키지 못했어요.
네.
그리고 숫자 영의 개념을 발견할 정도로 수학이 발달한 나라였던 힌두교의 나라 인도에서도 과학은 발달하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어떤 종교에서도 과학이 발달하지 못했는데 오직 기독교권 안에서만 과학이 발달했단 말이죠. 그 이유는 성경과 자연이 모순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특별 계시고 자연은 일반 계시이기 때문에 동일한 저자이신 하나님에 의해 쓰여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계시가 결코 모순될 수가 없는 거죠.
네. 아이들에게 과학 공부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사실 저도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예전에 저를 봐도 그렇고 뭔가 과학과 기독교를 적대 관계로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학교에서 배워지는 과학은 철저히 진화론적인 자연주의적인 베이스를 깔고 있게 배우기 때문에 흥미를 크게 느끼지 못했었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오히려 지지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일찍 깨달았다면 과학 공부를 좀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마지막으로 자연주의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필연적인 결과는 허무주의로 연결이 돼요. 이 점을 꼭 설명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연주의는 무신론적 진화론에서 출발하잖아요. 그런데 진화는 생존이라는 목적만을 위해서 우연히 이루어져요. 우연에 의한 존재가 나라면 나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는 것이 불가능해지죠. 게다가 리처드 도킨스 말대로 존재하는 것이 내가 아니라 사실은 유전자였다면 내 자유의지가 부정당하고 나는 유전자의 노예에 불과하기 때문에 나의 정체성의 문제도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정직하게 자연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은 삶의 주체가 내가 아니고 목적도 의미도 없기 때문에 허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전에는 자연주의의 결과에 따르는 이런 허무주의를 정직하게 직면해서 자살하거나 정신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면 요즘 사람들은 허무주의를 직면하기보다는 교묘하게 피해가요.
네.
이러한 태도를 낙관적 허무주의라고 불러요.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사람들한테 삶의 목적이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의 작은 삶에서 소소한 행복, 소확행을 찾고 각자가 자기 자신의 의미를 만들어가면서 살자는 거죠. 자녀들하고 함께 이런 삶의 방식이 올바른 것인지, 인간과 세상의 기원에 대한 전제가 잘못되었을 때 결국 인간의 삶이 어떤 식으로 의미를 잃게 되는지를 함께 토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소확행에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지 몰랐네요. 어, 정말 배워야 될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사모님, 오늘 이렇게, 어, 자연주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리 가정들, 함께 하시는 가정들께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려요.
어, 제가 어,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고, 지금 잘하고 계시다고, 어려운 거 너무 당연하지만 저희도 생각해보면 어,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나면 그 다음에 조금 더 쉬워지고 그 다음에 더 쉬워지고 더 쉬워지는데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한 것이라면 우린 희생할 수 있잖아요. 조금만 더 힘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지금까지 세상으로 달려가는 아이, 신앙 위에 세우려는 엄마 책의 번역자이신 고동일 사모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동일 사모님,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들으신 소감이나 궁금한 점 문자로 보내주시면 고동일 사모님의 책 세상으로 달려가는 아이, 신앙 위에 세우려는 엄마 책을 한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유료 문자 샵 일공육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오늘 주제의 이미지와 핵심 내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욥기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들으신 방송은 유튜브 MotherwiseKorea 채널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